친구들, 우리 오늘은 목적격 대명사에 대해 배울 거예요. 목적격 대명사. 아, 목적격이 무슨 말이야? 또 새로운 말, 모르는 말이 나왔어요. 괜찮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면 되잖아요. 자, 우리 문장 보면서 목적격이 무슨 뜻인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한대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문장의 주어가 누구예요? I. I가 주어예요. I가 누구를 사랑한대요? 너를. 네, 이렇게 누구누구를, 무엇을, 을, 를 하고 해석되면 우리가 목적어라고 이야기해요. 목적어는 동사의 뒤에 사용돼서 동사가 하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을 뜻해요. 자, 이렇게 you는 목적격으로 사용된 목적격 대명사이다. 알면서 뒤에 예문 같이 보면 되겠어요. 예문 볼게요. Mom calls me. 엄마가 나를 불러. Mr. Brown teaches us. 브라운 씨는 우리를 가르치셔. Everybody likes you. 모두가 너를 좋아해. Me, 나를, us, 우리를, you, 너를, 너희를. 자, me, us, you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적격 대명사고 me, us, you는 I, we, you의 목적격이라는 거 기억하세요.